자, 두 번째는 이제 시중의 유동성 자금이 어떻게 흘러갈 거냐 하는 거죠. 자, 현재 유동성 자금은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렇지만은 시중에 유동성 자금 풍부하지만 돈맥 경화에 시달리고 있죠. 또한 앞으로 풀리는 토지 보상금이 또 어떻게 흘러갈 거냐에 따라서 향후 서울 주택시장에 주는 영향은 굉장히 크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중에 풍부한 유동성 자금이 1000조 원대라고 합니다. 이런 1000조 원대 유동성 자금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거냐. 최근 금리 인하 추세입니다. 금리 인하 추세이다 보니까 그동안에 은행권에 머물러 있던 이런 풍부한 시중의 유동성 자금이 결국 어디로 갈 거냐 하는 부분을 우리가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보다 안전한 자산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바로 서울주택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되면은 서울의 주택가격에는 어떤 영향을 주느냐 했을 때 과거의 경험 데이터를 보게 되면요. 과거에 금리 인하 시기에 대체적으로 서울의 주택가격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 아무래도 투자 수요층이 풍부한 곳이 서울 및 수도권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와 반대로 지방 같은 경우는 실거주자 수요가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하고는 무관한 시장 형성이 이루어졌던 그런 경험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기 신도시 토지 보상금은 다른 토지 보상금하고 성격이 좀 판이하게 다릅니다. 자, 한 46조 원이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보상금이 시중에 풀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3기 신도시의 토지 보상금은 서울과의 어떤 경계선상에서 풀리는 보상금입니다. 따라서 다른 지역의 토지 보상금하고는 성격이 다르다. 3기 신도시의 토지 보상금 46조 중에 일정 부분이 서울 주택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많다. 그런데 서울에 거래 가능한 매물은 적다. 따라서 이런 주택시장에 유입이 되면서 거래가 이루어지면은 호가가 상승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연결고리의 역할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사람 심리적인 겁니다. 자, 화폐개혁 논쟁도 있었죠. 또 미중 무역전쟁을 필두로 한 대내 환경이 불확실성이 증폭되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서 어떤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그런 추이를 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래도 안전자산의 대표적인 게 부동산일 수밖에 없겠죠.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세미나가 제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토요일 오후 1시 논현역 4번 출구에서 진행을 합니다. 제가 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내년도 주택시장 전망을 아주 자세하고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요. 부동산 재테크라든지 세금이라든지 각종 부동산에 관련된 고민이 있으시다면은 제가 세미나 후에 저하고 1대1 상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 상담 기회도 많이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